9, 8.
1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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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1 반에 반.
땡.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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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아.
1, 1.
손가락이 꼬였어.
와우.
왜?
이게 반응인 거죠. 와우.
하나, 둘, 셋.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From is World! 안녕하세요, 동키즈입니다.
네, 시리즈 앨범의 첫 번째 Chase Episode 1 꿈이란 앨범은요, 이제 꿈을 쫓아 성장해가는 소년들의 이야기를 담은 앨범이고요. 무더운 여름에 열기를 한 방에 싹 날려버릴 그런 시원한 앨범입니다.
네, 저희 이번 5번째 싱글 앨범 꿈의 타이틀곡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은 신나는 비트와 그리고 펑키한 베이스 라인으로 누구나 신나게 즐기실 수 있는 곡이며, 그리고 정말 힘든 삶을 잠시 내려놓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자는 <laughs> 뜻을 가진 곡입니다.
야.
와우.
왜?
이게 반응인 거죠. 와우.
솔직히 좀 당황을 하긴 했어요, 솔직히.
아,
근데 노래를 들으니까 되게 유니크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그 문장 보는 거랑 또 노래에서 듣는 거랑은 되게 차이가 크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노래 듣기 전까지는 뭐지? 했는데 노래 들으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요. 전 좋았어요.
근데 일리가 있어요. 네, 저는 노래 먼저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 노래 먼저 들으니까 확실히 제목이 이해가 가요.
임팩트. 임팩트 있어요.
저는 제목이 임팩트가 있는데 헷갈렸어요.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인지 못된 엉덩이 송아지의 뿔인지.
<laughs> 못된 엉덩이는 뭐예요?
네. 그게 계속 헷갈렸었는데 지금은 제대로 박힌 상태입니다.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
네.
일단 결이 다르죠, 노래가. 그죠?
그리고 저희가 좀 더 못돼졌어요.
맞아요. 약간 유니버스가 좀 상큼한 청량이었다면은 이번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은 좀 악동 청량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네.
네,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정확하네.
7살 같은 느낌. 네.
조금 더 퍼포먼스적으로도 한층 더 성장된 저희의 모습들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저희 팬분들, 아리분들한테 진심을 전하고 싶다고 그렇게 늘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 대표님께서 그러면 Special Thanks To로 너희들의 진심을 전해보는 건 어떻겠냐 싶어서 각기 다른 방식으로 이제 Special Thanks To를 수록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들 조금씩 느낌이 다르게 테마가 거의 있다고 저는 느껴져요. 네, 재찬이는 작곡도 했고 이번에 경윤이 형은 색다르게 또 꾸며줬고 저는 일기를 쓰듯이 풀어냈는데 뭐 그런 방식으로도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해봤으니까 그것도 꼭 CD only로 많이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앨범 사세요.
네, 강조했네요. CD only. 네, CD only.
CD only.
네, 이번 제 Special Thanks To 들려드리겠습니다.
좋아 좋아.
아쉽지만 여기까지.
멋있습니다. 저희가 Special Thanks To를 한 번도 공개한 적이 없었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팬바타와 함께하다니 영광입니다.
앨범 사세요.
네, 강조했네요. CD only. 네, CD only.
저희 DONGKIZ가 음원 1위 한다면 그게 꿈이고 인생이고 청춘입니다. 저는 더할 여유가 없습니다. 네.
무슨 연설 마지막에
살짝 아버지 이렇게 앞에서 거창하게 얘기해서 제가 생각했던 게 살짝 민망해지긴 하는데 네.
멘트 같은데.
코로나가 사라져서 전 세계가 못돼지게 만드는 게 꿈입니다.
야.
저희의 무대를 보시고 못돼지실 수 있도록.
좋습니다.
좋네요. 저는 건물주, 건물주.
와, 이건 진짜 개인의 꿈이다.
괜찮아.
이거 좋아요. 좋아요.
야, 큰 꿈을 가져야지.
장난이고 그냥 행복하게 오랫동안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음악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건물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와, 요정이다.
시작. 10, 끝.
9, 8, 7, 6, 5, 4, 7, 6,
3, 2, 6, 8, 10, 5, 8, 10, 9, 8,
1, 0, 땡.
그만.
그만.
그만. 신체 금지. 시작.
귀여워.
10초 세고 있잖아요.
네, 마음속으로 세고 있어요.
3,
2, 1, 1, 1. 땡.
손가락이 꼬였어.
네네네. 아, 좋습니다.
1, 1, 1. 네, 알겠습니다.
시작. 10, 9,
8, 7, 6, 5, 3, 2 1 1 1 1 1 땡.
Holy moly. 10,
9 8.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 그만해주세요. 그만해주세요. 제발요. <laughs> 10. 준비되셨어요? 준비됐어요? 시작. 10 땡. 시작. 10 땡.
이거는 엔딩 요정이 아니야. 이거 그냥 컷 아니야?
야, 한숨 쉬고 끝난 거야. 한숨 요정이야.
네, 힘드니까.
한숨 요정.
시작. 10, 작, 10, 9, 8, 7, 6, 5, 4, 3, 2,
이거.
아니, 딱딱 끝나는데 엔딩이?
0.
이게 내 그거야.
엔딩이 딱딱 끝나는데요?
오케이, 10초.
자, 10초.
자, 그럼 엔딩부터 시작해주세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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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따따따 둥 둥 둥 둥.
다다다단.
쭉. 10, 9, 8, 7, 6,
6, 5, 4, 3, 2, 2에 1, 1에 반, 1에 반에 반, 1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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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1 반에 반에 반에.
0. 반에 반에 반. 빨리 빼주세요.
땡.
진짜 왜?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처음에 눈 뜨고 보질 못했다.
빨리 빼주세요.
땡.
못된 동키즈 이런 건 너무 속상한데.
못된 동키즈.
뿔난 키즈, 뿔키즈 이런 거 어때요?
멋키즈.
먹히지.
네.
멋키즈, 멋있는 키즈.
보통 저희가 다른 활동 때 보면 이제 맞춰진 안무들 이렇게 보여드렸었잖아요. 근데 이번 활동 때는 조금 개인의 멋, 동키즈의 멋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개인의 스타일.
네.
그리고 무대 자체도 굉장히 뛰어놀기 쉽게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되게 즐겁다라는 생각이 절로 나게끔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이번 활동 해시태그는 그럼 해시태그 멋키즈로.
<laughs>
먹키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린이날에 이어 이렇게 팬바타를 촬영하게 되었는데 오늘도 이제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 컴백 전에도 인터뷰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 앞으로 더 많은 모습 보여드리고 더 재밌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동키즈가 이번 신곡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로 아주 이를 갈고 열심히 준비해봤으니까 아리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희가 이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은 곧 만나러 갈게요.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동키즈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